화질이 딱 나온다니까요.
그래도 살살하네.
관계 없습니다. 요 동네 사는 사람들은 이거 뭐 맨날 여기서 자고 그랬기 때문에.
이 사람들은 동네 동네 다 아시겠다.
예, 예, 예. 예. 부모님 돈 들고는 관계없고 그냥 요 막 자기 집처럼 썼거든. 요, 요 정도 자기도 하고. 여름에 더울 때 요는 시원하거든.
어, 후레쉬가 안 되네, 그거.
언제지 궁금하지요?
아, 되네.
네, 되는데.
예, 예, 그 성능 좋은 걸로 엘이디 요새 저 후라시 좋은 거 많잖아요. 그런 거 이제 약 한 두 개 정도 약.
네. 어우, 이거 시원하네. 오. 아, 이렇게 V자로 연결됐다, 이 말이죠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, 그러니까요, 이게.
이쪽은요?
그러니까 내가 선생님 보고 이렇게 모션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다음에 어떤 식으로 컨셉을 잡아갖고 유튜브를 할 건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면
네.
아, 여기 막혔네.
바뀌지. 그 위에 천장도 보고 옆에 저 동굴이 뭐 시멘트를 어떻게 공간하는가 보고
원래 여기 연결되던 데인데 지금 막아놨는 거네.
이거는, 여기는 막은 거 아닌 것 같은데?
이거 막은 거 아니야?
밑에 지하를 생각해야지. 지하. 지하 십육 미터니까 이렇게 계단식으로
밑에 지하.
와.
해갖고 공간이 있으면은 저걸 저, 저, 그 장기역으로 얘가 연결될 수가 있거든.
아, 지금 시멘트를 해놨네.
거기 쳐봐라. 물 거기 있다.
막히긴 다
이야.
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와봐야 되는 거라. 다음에 뭐 가져가야 되겠다.
네. 네, 네.
말로 필요 없는 거라. 본인이 찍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차별화된 이제 그 영상이 나오는 거라.
네.
아, 그래서 비가 직접 난다.
여기 가면 아까 거기 문 잠긴 데 있죠. 남구청 돼 있는데 연결된다고.
아, 저기로 연결되는구나.
또 여기도 공간이 있죠.
어. 야, 이거.
저 한번 보기 상해. 여기도 막혔지요, 이렇게.
이건 뭐 여름에는 무조건 뭐 에어컨이 필요하겠다,
그러니까 여기서 여름에 냉기, 냉기가 올라오니까 아까 저기서 노출 많이 갖고
구멍, 구멍 뚫어가지고 막, 어?
겨울에 또 쉬고.
음.
예.
공사했던 그게 있네요. 발파 작업했던 거.
네.
그 이거를 은폐를 하려고 개새끼들이 다, 금을 다 뺑겨놓고 말이야 쉬쉬했는데 도둑 맞겠다 이거. 세상에 비밀이 어딨노?
아니, 이건 좀 연결되는 데가 없단 말입니까, 여기서?
그러니까 의심한 게 그때 내가 저로 가면 저쪽에 도로마통 아까 물 부었다 했지요.
네.
저거든. 도로마 그 왕호가 부한 데가.
네.
아, 또 아니고, 이거 아니네.
여기 뭐,
요 밑에 요거를 깼더만은 물론 도로마통 물 받은 걸 다 보니까 순식간에 다 빠, 흘러 빠, 빠지더라네.
일로.
예.
지금은 안 빠지는데?
그게 몰라. 그래 놓으니까 이제 그 내가 아까 합리적이 뭐 하나 안 돼요. 그 엘로도 하는 이제 전문가를 초빙하든지 이래갖고 여기가 어떻게 됐는지 지금 당장 파볼 수가 없잖아, 공사를 거기가.
네. 네. 그렇죠, 예.
그러니까 그 사람들 그 불러갖고 권위 있는 사람만이 좀 제일 이제 그 상지.
아니, 그럼 이, 이, 저, 동굴의 저, 저 용도는 뭐였습니까? 다 뭐 파다가 말았는 건지.
그러니까 아까 제 선생님과 설명했잖아요. 다섯 개 동네에 연결돼 삼만 평인데 이게 이제 파보면은 거기 거창기역 있죠, 아까 간데 그, 그 도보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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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연결도 안 돼 있겠나. 지금 물이 이제 순식간에 빠지니까 밑에 분명히 계단식으로 그 공간이 있을 거다.
네. 네.
그러니까 이렇게 직선으로 하는 게 아니고 밑에 지하로.
아, 그래, 지금 여기 이제 공구를 쳐놨단 말이죠.
그 아까 저 깬데, 깬데 있잖아. 저런, 저런 식으로 저
예.
어디 어디 이게 통하는
양, 가쪽에 이렇게 공을 다 채우는 게 아니고 가쪽에만 막아놓은 식으로 해놨잖아.
예.
어, 통하는 데가 있겠지.
그 태평이고 저 혼란시 티비에 보면 여기 철조망 보이던데, 어디 그거 저기 그 시멘트를 이런 얇게 발라놨는데 어딘지 모르겠다. 어디 찍는 거 철조망이 보이던데. 철조망이 아니고 그 저, 저, 저 뭔가 철근, 철근이 얇게 쌓아놓은 거 보이던데.
이 뭐 발파 작업할 때 쓰던 구멍인 것 같고.
이, 이렇게 해놓은 게 벌집 공급이래요. 벌집 공급. 일본 놈들이.
네. 아. 아니 뭐 이렇게 저 암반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굳이 벌집 공법이 필요했나?
그러니까 안 무너지게 한다고 이렇게 나름 그래놨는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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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물론 뭐 이 돌이 다 버틸 수는 없는 거니까.
그러니까 선생님이 봤을 때 앞에 두 번 정도를 태평에서 방송했는데 그냥 좀 그 사람이 식상하게 이렇게 뭐 근거도 없고 그러니까 엘로도 하는 사람 좀 그 좀 수수, 정부에 수소문 해갖고 울주도에 사람이 있던 내가 어제 밤에 수맥하는 사람 부산 쪽에 있나 뭐 어디 찾아보니까 있긴 있는데 도와줄래겠나 이거라.
네. 음. 네.
이렇게 방송할 때 같이 좀.
아니 독립분들은 뭐라 그러십니까? 여기 이- 여기까지만 이렇게 파고 말았다고.
아니 그 사람들은 이게 금도구라고 관계 없고 그냥 그렇게만 그러니까 동굴에 대해서 자기 옛날에 그, 저, 저, 피난민들이 와갖고 산된 동네니까 못 사는 사람들이 들자고 하니까 관, 그런 관심이 없어요.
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 동굴에 대해서. 네. 네.
그 어릴, 그때 어릴 때부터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보는 거라.
네.
그런 이슈는 아예 생각 안 하고 그냥. 이거 본다.
자, 여러분 실질적으로 야, 부산의 문현동에 이런 동굴이 있습니다. 예.
여러분, 본격적으로 몇 시간에 원래 밖에 갔어.
자, 아, 이거 동굴은 뭐 어디로 연결돼 있는지, 뭐 파다가 말았는지 지금으로서는 제가 말할 수는 없는데, 좀 더 어, 많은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이게 어, 거창기업 있는 뭐 어, 어뢰공장하고 연결돼 있는지 뭐 연관성이 어, 궁금합니다. 자.
이게 내가 얘기하는 건 어디 연결이 돼 있어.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.